안녕하십니까. 부동산X파일 굿모닝 신소장의 신소장입니다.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저 또한 무장을, 중무장을 하고 다니는데요. 완연한 겨울의 문턱이 오고 있죠. 이런 겨울날 역시 임야를 보러 다녀야겠습니다. <laughs> 겨울날에 보는 임야나 아니면 토지가 진실한 임야의 모습 그리고 토지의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하죠. 음, 지형이나 아니면 지세, 그리고 임야 같은 경우에서는 경사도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경사도도 가장 큰 건축 제한의 하나로 들기도 해요. 물론 뭐 식재되는 게 소나무냐 아니면은 그냥 일반 잡종 <laughs> 나무냐에 따라서도 틀리긴 한데요. 여러 가지의 모습을 보려고 하면 역시 토지나 임야는 겨울날 보는 게 맞습니다. 갑자기 이야기가 이렇게 흐르게 되네요. 오늘은 제가 부동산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이나 혹은 부동산 관련 공부를 하시는 분에게 도움되는 글을 하나 써볼까 합니다. 바로 부동산 관련 커뮤니티 카페, 오프라인 카페, 부동산 도서, 부동산 티비에 대해서 제가 아는 얘기들을 써보도록 해볼게요. 그럼 오늘 그 첫 번째로 부동산 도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도서는 원칙적으로, 제 원칙 참 좋아하는데요. 정말 팔리지 않는 책의 분야입니다. 아프니까 청춘이다. 김난도 교수님의 글이죠. 책이죠. 네. 그런 서적만큼 베스트셀러가 되는 거는 언감생심입니다. 인세나 그래서 단종이 빨리 되고요. 개보증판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도서들에서도 팔, 구십 퍼센트가 이른바 쓰레기라고 하지만 주옥 같은 도서들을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고서점이나 그런 데 가서 그냥 부동산 도서들은 닥치는 대로 사긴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쓰레기 책들 그리고 도움이 안 되는 책들에 대해서도 나름대로의 생각을 하-, 정립하게 되었고, 제가 피해야 될 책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나름대로 그 원칙을 한번 세워봤어요. 오늘은 그 얘기를 해볼까 해요. 아, 그리고 말하기 전에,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가 감정평가사의 감정평가 방식 중, 부동산 감정평가 방식 중, 어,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아파트나 아니, 혹은 집합건축물을 감정평가하는 방식인 이른바 매매사례 비교법에 대해서, 음, 매매사례 비교법은 말 그대로, 어, 경매 진행할 때 주요로 쓰이는데요. 어, 어느 호실이 나왔다. 그러면 주변 호실에 대해서 그 매매가에 대해서 우선 시세를 한번 떠보고요. 거기에 대해서 매매 사례가 너무 오래전이다. 그러면 시점 보정을 하고, 그리고 해당 물건, 감정평가 물건에 대해서의 고유의 조건부가 있거나 사정이 있으면 사정 보정을 하는 겁니다. 자, 이런 그 감정평가 방식처럼 부동산 책을 구하시는 분들한테도 이런 시점 보정과 사정 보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고요. 그거에 대해서의 제가 말씀드린 왜 이 이야기를 하느냐라는 거는 제가 어느 어느 책을 피해라 라고 했을 때 이런 시점 보정과 사정 보정이, 어, 나올 겁니다. 아, 이래서, 어, 신소장이 이런 얘기를 했구나. 그럼 한번 얘기를 드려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럼 첫 번째 피해야 될 책은 뭐냐면 부동산 법률이, 그리고 부동산 법률에 대한 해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책은 피하십시오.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 공인중개사나 감정평가사 수험서, 그런 전문 자격사 수험서가 아니고, 그리고, 음, 그런 전문 자격사가 읽는 책들이 있어요. 법률 해설 같은 것들이 있죠. 그 수백 페이지에서 천 페이지가 넘는 책, 그런 양장복의 책이 아니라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이백 페이지에서 삼백 페이지가 되는 책들은 오히려 법률 규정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방해가 됩니다. 안 좋습니다. 이유는 바로 부동산이라는 게 법률적으로 쇠사슬처럼 이렇게 체인으로 묶여 있는 게 부동산이잖아요. 그런데 그 법률이 상당히 많이 변경이 되거나 바뀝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들은 제가 말씀드리듯이 개보증판이나, 어, 이렇게 개정판 같은 것들이 잘 나오지가 않아요. 옛날 법률이나 옛날 네, 규정으로 인해서 예전에는 유효했던 투자 방식이 지금은 전혀 유효하지 않는 것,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 특히 도정법, 재개발 재건축을 규율하는 법률이나 특정의 그 개발을 규-, 규율해서 그 민간 건설이든 아니면은 공익건설이든 거기에 규정되어 있는 것들은 투-, 투기자를, 네, 투기자들을 없애기 위해서, 그리고 진입을 막기 위한 여러 가지의 법률적인 개정이, 어, 수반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 바뀌는, 실시간으로 바뀌는 법률에 대해서 책들은, 부동산 도서들은 그렇게, 어, 개정되거나 혹은 다시 네, 나올 수는 없습니다. 나오기가 힘들더라고요. 심지어는 제가, 어, 예전에 종합토지세하고 그 재산세하고 이게 합쳐졌거든요. 물론 종합토지세에서 산정을 했던 방식들이 있어요. 무슨 뭐, 이렇게 뭐 개별 합산 토지나 그런 것들, 네, 그런 것들은 아직 살아있긴 하지만 종합토지세가 없어짐에도 불구하고 그 없어진 후 오 년 된 이 그 시각에서도 개정판에서 도전, 종합토지세에 대해서도 얘기하는 것 책들을 봤어요. 즉 그게 법률적인 개정, 그 법 체계 개정을 하면서, 어, 전혀, 어, 고려치가 않았던 것이죠. 그런 식으로 이 삼백 페이지가 되는 책들, 그러니까, 어, 양장본이 아니고 그리고 자격사들이 보는 책들이 아닌 책들에서는 그 법률 규정을 많이 해설을 해놓다던가 아니면 써놨던 것들은 조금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 두 번째는 바로 시점 보정이 필요한 책입니다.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고종환 씨의 도서 부동산 투자는 과학이다. 이게 부동산 버블의 막차에 일어났던 책인데요. 이 책은 지금 현재 그 이천십육 년에도 음, 전혀 네, 도움이 안 되는 책 중에 하나로 됐죠. 부동산 책들은 우리가 이른바, 음, 유명한 저서들 있잖아요. 오래되면서 뭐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같이 되게 오래되는 그 책이면서도 귀감이 되는 책들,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책들은 별로 없고요. 이런 식으로 시점 보정으로 인해서 시한부 인생을 사는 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저평가 아파트를 찍어주마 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 저평가 아파트가 지금까지 그 책이 유효하다면 그러면 십 년 동안 저평가가 돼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계속 저평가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혹은 어디 지역이 괜찮다라는 도서들, 그런 도서들을 지금의 현재 시장과 그리고 그때의 시장을 살펴볼 때, 어, 다 힘들죠. <laughs> 예를 들면 선대인 씨의 책도 마찬가지예요. 어, 선대인 씨의 부동산 폭락 시대가 온다. 부동산 폭락이 됐나요? 그러면은 그 책에 대해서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사과를 해야죠. 하지만 선대인 씨는 이런 가, 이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떨어지지 않았으니 부동산 가격은 미쳤다. 그런 식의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의 말이 틀렸다가 아니라 자기의 말이 옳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시장 상황이 되지 않았으니 그 가-, 시장이 미쳤다라는 거죠. 자기의 핀가요? 자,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부동산 도서는 앙드레 코스톨라니 같은, 어, 부동산, 아니, 주식에 혹은 경영학의, 어, 저, 유명 저서 같은 책들이 많이 나오지 않는 이유입니다.
이천육 년도 전후로 해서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도서가 많이 나왔죠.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이천십육 년도에 이 책을 본다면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점 보정이 필요한 책들은, 어, 피하시는 게 낫겠죠. 물론 이런 지금 책들이 개보증판이 나와서 신간으로 나오진 않겠죠. 아, 세 번째는 바로 사정보정이 필요한 책들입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지금 사기 관련 쟁송 중인 한 분의 책을 살펴보면 서해안 벨트가 주 투, 투자 주요 지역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필요한 것은 추상적인 어느 지역이 좋다가 아니라 어느 지역에 투자를 했으면 그 투자에 대해서 어떤 사례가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부분이 필요한데요. 그분의 책에서는 그런 게 별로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그 지역의 농지증, 아니, 농지를 취득했으면 농지증은 어떻게 따내는지, 네, 그 지자체마다 약간 독립성이 있어서 좀 차이가 있거든요. 어느 지역은 뭐 법무사가 대행도 해주지만 어느 지역은 뭐 구청에 가서 그 자기가 심어야 될 식물에 대해서, 그 작물에 대해서, 네, 작물이라고 해야죠. 네, 농지의 작물에 대해서 그 퀴즈도 냅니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깐깐하게 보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면 어떤 위장적인 <laughs> 방법을 써서, 물론 불법입니다, 취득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이런 게 돈이 되고 이런 게 부동산 투자의 핵심인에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두 번째, 성선화 기자. 네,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요. 이른바 부동산, 아니, 대한민국 빌딩 부자들이란 책도 어, 사정보정, 여기는 시점 보정도 필요합니다. 그런 책도 지금은 피해야 될 책 중에 하나죠. 실질적으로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어, 임차인을 후하게 마-, 맞추고 가격이 올라서 매도했다는 게 본 책의 이야기인데요. 물론 그 사람들 중에서 제가 아는 사람도 있어요. 물론 그 서로 간에 안다는 게 아니라 이런 이런 사람이 있다, 이렇게 투자를 했던 사람이 있다라는 사례 중에서 몇 군데는 제가 아, 이런 거는 내가 들어봤다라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그 건물을 리모델링을 했을 때 어떻게 했는지, 업자 선정 방법, 세즈, 세금 공제를 어떻게 처리했는지, 임차인을 구할 땐 어떻게 했고 어떤 계약서를 작성했는지, 그리고 부자들의 특약사항은 어땠는지라는 구체적인 내용은 당연히 안 나오죠. 그리고 그때 예를 들어보면 이게 과거들이잖아요. 과거에 그렇게 투자를 했으면 그 과거에 어떤 그 부동산 시장이 형성이 됐었는지, 부동산 형성 시장에서도 그 빌딩, 소형 빌딩이나 중대형 빌딩의 시장은 또 어때 왔는지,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구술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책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이른바 어, 무협지 혹은 동기부여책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쉽게 말해서 알랭 드 보퉁, 마이, 말콤 글래드웰 혹은 보도 셰퍼 같은 어, 유명한 동기부여 책 저서가들이죠. 이들의 책들의 분야는 투자 생활에서는 그리고 투자의 패턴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한 책들이 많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부동산 입문자들 혹은 부동산 투자자분들에게 반드시 읽어야 될 책 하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책은요, 바로 민법 해설입니다. 우리가 부동산은 수많은 법률로 쌓여 있죠. 부동산 투자를 한다는 것은 법률적으로 그 수요를 네 개로 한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기본이 규정이 되어 있는 책을 살펴봐야겠죠. 법정 지상권 설립 여지 있음이라고 나와 있으면 지상권이 무엇인지 살펴봐야 되고, 그리고 또 법정지상권이 왜 성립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봐야겠죠. 유치권 성립 여지 있음 이라는, 만약에 그 이런 것들은 다 경매에 그 물건 명세서에 나오게 되거든요. 그럴 때 어, 이 유치권이라는 건 무엇이고, 그리고 유치권을 어떻게 하면 성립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아봐야겠죠. 경매 관련 책들을 보면은 무협지처럼 이런 것들을 나는 이렇게 해결했다라는 어, 이야기가 있어요. 네, 그런 얘기, 이야기들을 우리가 공감 깊게 얘기를 해볼 때도 이런 민법의 기본적인 규정이나 혹은 숙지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계약을 파기하고 싶을 때 계약금을 집어넣고 이십사 기, 이십사 시간 이내에 어, 파기를 하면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다 라는 게, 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절대 아니거든요. 계약금 계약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계약금을 포기하면서 네, 계약을 파기할 수가 있죠. 대신에 매도인이, 예를 들면 매수인이고 제가 매도인이 어떠한 피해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 계약이 파기됨에 있어서요, 저는 그 계약금의 한도 내에서만 책임을 지는 겁니다. 이것이 다 민법에 나와 있다는 거죠. 법률적인 하자담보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기본적인 것, 부동산 거래의 모든 기본적인 것이 바로 민법에 되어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부동산 도서에 대해서 어떤 거를 읽어야 될지, 그리고 어떤 걸 피해야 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봤습니다. 부동산X파일 굿모닝신소장, 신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